안녕하세요. 십일월 십육일 월요일장 셀프 정리 시간입니다. 주말 잘 보내셨는지, 그리고 맛있는 저녁 식사 하셨는지요? 자, 주식과 함께 인생의 긴 여정을 공부하는 성장 채널 주인공티비 시작합니다. 먼저 오늘의 상한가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지에이치신소재, 아시아나아이디티, 박셀바이오, 금호산업, 대한항공 우, 에어부산, 피플바이오, 아시아나항공, 금호산업입니다. 자, 그러니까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품는다 해가지고 오늘 그 아시아나주 쪽은, 금호그룹 쪽은 거기가 상을 갖고, 그 다음 음, 대한항공 인수하는 쪽에서는 대한항공 우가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음압병동 관련주죠. 지에이치 신소재, 그 다음 신규 상장주인 박셀바이오, 형아가 가니까 나도 간다 피플바이오, 얘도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 다음 상한가를 못 간 오늘의 아쉬운 이무기, 휴림 로봇, 한진칼 우, 시너지 이노베이션. 얘는 좀 독특한 게 아, 분명 없었다가 갑자기 종가가 되니까 들어와 있더라고요. 딱 보니까 음, 삼천구백 원 선에서 사천백구십 원 엄청나죠. 갭으로 띄우고 그 다음 시간 외에서 상한가로 말아 올렸습니다. 그러면서 호재가 나왔습니다. 그죠? 미국의 에프디에이 스-, 품목 허가 승인이 났다. 네. 오케이. 자, 오늘 이런 자리에서 상한가가 아, 나온 게 지에이치 신소재죠. 어, 얘도 장중에는 못 갔는데, 음, 시간 내에서 말아 올렸네요. 그 다음 우정바이오도 음압병동, 어, 지에이치 신소재의 에, 꼬봉. 그 다음 이수화학, 얘는 오늘 실적이 엄청 좋아서 그죠? 그 다음 한국패키지, 뭐 포장, 그 다음 한국공항, 어, 대한항공 쪽에 가니까 같이 갔습니다. 그 다음에 이노테라피, 태평양물산, 얘는 뭐 마스크 원단주인가요? 그 다음 그린케미칼, 피에스케이, 소프트캠프는 아, 금요일도 움직이고 오늘도 움직여 주었는데, 그 예전에는 알서포트가 대장이었는데 이번에는 소프트캠프가 어, 차트가 이뻐서 먼저 치고 나가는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진에어, 자, 이제 코스피가 아, 그 굉장히 지수가 좋죠. 그러니까 뭐 증권사 당연히 어, 원래 동학개미가 얼마나 들어왔겠어요. 그죠? 자, 그러니까 키움증권에서는 당연히 대박에 뭐 수수료를 걷어들였을 것이고, 그래서 키움증권도 오늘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 다음 부산주공. 하, 근데 얘는 이렇게 저가에서 뭐 때문에 가는지 궁금하네요. 그 다음 하나마이크론, 음, 얘는 반도체 관련주고. 자, 이런 차트는 정말 건들지 않는 게, 네, 와이비엠넷은 음, 지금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조금 늘어나고 있고, 또 어, 온라인 교육이 잘못하면 수능 전에 이루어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 금요일 날에도 이렇게 움직이고 오늘도 일단 움직여주는 모습입니다. 네, 사백팔십일 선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이고요. 어, 얘들은 일단 여기까지는 갈지 몰라도 가고는 조금 올랐다가는 다시 이격을 조정하고 어, 배열을 정배열로 만든 다음 움직이는 특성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백팔십일 선 아래에서 움직이는 종목은 조금 더디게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에이치 신소재는 사백팔십일 선이 여기에 있죠. 예. 자, 그 다음 금요일 상한가 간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대유에이텍, 대유플러스, 서산 어때요? 다 음봉이죠? 그래서 항상 시간 외에 상한가 간 종목은 다음날 갭으로 뛰는데 음봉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. 예, 개중에 아닌 애는 최근 들어 그린플러스 하나뿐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시간 외에 상한가 아이큐어, 삼보산업, 그 다음 시너지 이노베이션 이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칠백사십구 번 창 다 비우고 아이큐어, <clears throat> 삼보산업, 다음 시너지 이노베이션. 우와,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갭이 떠도 오, 속지 않겠다. 네, 그러면 음, 저의 관심 종목창에 있는 군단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압 병동 강했고 포장이 강했습니다. 그 다음 그 수소 전기차 쪽에 조금 얘네들만 움직임이 보였고요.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형제들 상한가 가지었고, 그 다음 음, 항공운송주 어, 중에 오늘 금호 아시아나 계열, 그 다음 대한항공 계열 어, 강한 모습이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살펴보았고요. 아, 오늘의 수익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 늘 장이 끝나면 컴퓨터에게도 오늘 하루 수고했다고 인사만, 인사말 한번 건네주시고, 그리고 수익이 많이 나든 적게 나든 감사의 표시를 누군가에게, 아, 이 지구상에 계실 절대자에게 꼭 한번 해주십시오. 그래서 그 감사의 기도가 늘 좋은 에너지를 만들고 그 좋은 에너지로 계속 그 승률이 높아지는 그런 주식 매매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자, 그 다음에는 음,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, 어, 제가 주로 보는 유튜브입니다. 그러니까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전에 이렇게 마음 수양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그죠? 아, 그러니까 과거에 많이 잃었던 그런 트라우마를 극복하고, 어, 인생을 바라보는 올바른 눈을, 인식을 가지기 위해서 저는 첫 번째로 법륜스님의 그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보고요. 오늘도 한 두 시간 봤습니다. 그 다음에 장이 끝나고 조금 아홉 시 넘으면, 어, 그날 하루장을 요약해 주시는 하성운의 대박투자. 아, 정말 이걸로, 어, 실력이 많이 늘었고 이분 덕택에 정말 음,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한 선생님이십니다. 하승운 대표님. 그 다음 세 번째는 불개미님. 네, 이분은 뭐 키움 그 단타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올리셨다는 분인데 정말 매매 일지를 보면 입이 쪽 벌어집니다. 네.
뭐 그 이사를 하시느라 매매 일지가 조금 당분간 쉰다고 하시는데 하여튼 음, 정말 대단하시고요. 그 다음 어, 네 번째는 그다음 음, 제가 주로 좋아하는 테마와 이슈를 엮어서 어, 이렇게 이런 뉴스를 가지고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에 생각하는 힘을 조금 길러주시는 어, 심플 관심 종목 티비입니다. 그렇지만 하루에 영상이 조금 너무 많이 올라온다는 거, 네, 그게 조금 단점이고요. 그 다음 다섯 번째 란돌티비님은 어, 주차연인가 거기에서 수급 매매하시는 선생님과의 뭐 제자이자 친구라 하시는데, 음, 이분은 굉장히 입담이 좋으셔서 가끔씩 심심할 때 에, 이 매매 영상 일지를 보면 참 재미도 있습니다. 짠할 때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곱, 여섯 번째는 신사임당. 네, 이분 무슨 저자라고 하시던데 뭐 핸섬한 외모에 어, 하여튼 꽤 내놓으라 하시는 분들을 어, 초빙하시더라고요. 그 다음 일곱 번째는 그 엠비씨 피디 하시는 분인데, 음, 김제에 폐가를 사서 리모델링 하는 과정을 보여주십니다. 정말 힐링이 조금 많이 돼요. 예, 그래서 주말에 한 번씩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올립니다. 아, 우리 하승훈 대박투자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, 늘 기본기를 다지고 꾸준히 공부하셔라 그런 말씀 하시는데, 어, 그러니까 인생 공부도 하시고 마음 수양 공부도 하시고 그다음 차트 공부도 하시고 그 다음에 내놓으라 하는 타짜의 그 매매일지도 보시면서 실력과 함께 인생이 더욱 성숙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 긴 영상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